안녕하세요. 보구한의원 이정훈입니다. 이번 치료 케이스는 몸이 스펀지에 물이 적셔진 것처럼 힘들고 피곤함을 호소한 만성피로 환자의 치료 케이스입니다. 몸이 스펀지에 물이 푹 적셔져서 있는 것처럼 일어나고 움직이는 것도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이 지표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환자분의 체성분 검사 결과지가 있는데요. 동일 환자분이고 일 년 뒤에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몇 가지 검사를 했는데 한 가지 특이점이 발견됐습니다. 원래 키도 백칠십 이상의 장신인 근육량도 좋은 여성분인데요. 일 년 뒤엔 근육량이 더 늘어서 오셨는데 한 수치가 크게 떨어져서 제가 혹시 지난 일 년간 수술하시거나 염증 치료 받으셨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러니 환자분께서 항암 치료를 받았다고 하시고 회복된 다음 이전보다 더 열심히 근육 운동을 했는데 그래도 몸이 처지고 힘들어서 한의원 치료를 위해서 내원하셨습니다. 혈액검사나 영상검사 외에도 환자분들의 면역력을 확인할 수 있는 수치들이 있는데요. 몸의 회복력이 떨어지고 면역력도 저하될 때 나타나는 수치들로 지금의 상태와 피로도를 알 수 있습니다. 체성분 검사기 중 칠칠공 이상의 고사양의 기기들은 근육량, 지방량 등의 비엠아이 외에 다른 수치들을 검사할 수 있고, 저는 이런 검사를 위해서는 저희 한의원이 보유한 인바디 구칠공 정도 되는 기기를 추천하는데요. 고사양의 체성분 검사기기는 근감소증을 판단할 수 있는 에스엠아이 지수, 그리고 세포의 손상 정도를 의미하는 phase angle인 위상각, 그리고 부종지수인 이씨더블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검사 수치 중 phase angle, 즉 위상각은 세포막을 포함한 저항 성분의 양을 측정할 수 있어서 직간접적으로 세포막의 건강 상태를 추론하는 데 이용할 수 있는데요. 세포막 구조의 완성도가 높아지고 기능이 증가하면 위상각이 증가하고, 반면 세포 원형질막이 구조적으로 손상되거나 선택적 투과 기능이 감소하면 위상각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위상각은 체세포량과 세포의 구조적 완성도, 생리적 기능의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위상각은 각 연령대별 기준치가 있는데요. 이러한 기준치에서 위상각이 떨어지게 되는 경우는 만성 염증성 질환이 반복되거나 체중의 증감이 반복되는 경우 또는 항암 치료를 받은 경우도 위상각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세포의 생성과 소멸 과정에서 염증이 반복될 경우 세포막의 구조적인 안정성이 떨어지며 세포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임상에서 환자분들에게 설명할 때 어린이의 피부와 고령 어르신의 피부를 예를 들어 설명하곤 합니다. 손등에 약간의 상처가 날 때 어린아이의 경우 일주일 안에 피부가 잘 아물고 피부 탄력이 회복되지만 고령의 노인의 경우 일주일이 넘어도 잘 안 낫는 경우가 많고 피부의 탄력도 떨어지는데 위상각도 이와 같습니다.
세포도 손상과 회복의 주기가 있는데 만성염증이나 대사질환, 노화 등으로 세포막의 안정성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가 반복되면 피부가 얇아지는 것 같이 세포막의 완성도가 떨어지고 위상각 또한 떨어지게 됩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는 반복된 항암치료로 세포막의 안정성인 위상각이 떨어져 있었고 치료 후 위상각이 올라오고 체력도 회복되어서 일상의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환자분들께서 만성피로, 체력저하 등을 표현하는 방법은 참 다양합니다. 여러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세포와 조직의 회복이 잘 되지 않아 이 부분 저 부분이 아플 수 있고 이러한 증상들을 정확한 진단으로 치료해야 빠른 회복이 가능합니다. 저희 보구한의원은 이유를 알 수 없는 만성피로, 대사증후군의 치료 전후를 검사 지표로 알려드려서 환자의 회복을 돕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몸이 스펀지에 물이 적셔진 것처럼 힘들고 피곤함을 호소하는 환자의 치료 케이스였습니다.